샷.
안녕하세요, 샤롯데입니다. 어, <laughs> 저 오늘 사우스 스프링스 나왔는데요. 영희사랑님과 한 영희사랑팀, 샤롯데팀 해가지고 내기를 하고 있어요. 자, 전반에 어, 그래서 밥사, 아, 캐디팀 내기. 밥사긴 나중 일이고 일단은 캐디팀 내기 내기하고 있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사우스 스프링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에버랜드가 얼마나 밀리든지요. 자, 삼 일 운동 나가는 것 같죠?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한 손이라서 이렇게 모자를 탁 쓰는 거예요. 모자를 쓰면 이렇게, 그러면 땀이 이렇게 밑으로 줄줄 안 흘러내리고 괜찮아. 캐디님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동대문에서 사가지고 준비했어요. 저한테 모자나 양말 사시는 분들한테 원가로 그냥 제공해 드리려고요. 제가 오늘 썼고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레이크 일 번 파포고요. 벙커를 넘겨서 방향은 핀 방향을 보나요?
네, 핀 방향 바로 넘기세요. 어, 어, 넘어갔어.
아하! 올라섰다.
넘어갔어요? 네. 빵카 안에서 나왔어요.
아이고, 나와서 밑으로 갔나 못 간가 모르겠다. 벙커를 올라서는 줄 알았더니 이 풀숲 벙커보다 못해요. 아, 여기서
야, 나름 온 할 수 있는 거리 아니야?
차라리 벙커가 날 뻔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게 웬일이려. 아, 예, 방향이.
거기 팔십 미터.
저 저쪽을 봐야 되는구나.
어프로치 멋있어요?
이런 경우는 더 왼쪽을 봤어야 되나 봐요. 오른쪽을 보니까 잘 못하겠, 이렇게 가는 게 맞겠죠? 기울기가 있으니까. 아, 라이가, 라이가. 방향이 이렇게 보내야 되는 게 맞나요? 캐디 언니, 방향이 여기서 이쪽이 맞아요?
네.
좀 더 이쪽을 봐야 되나요?
아니요, 너무 오른쪽 보면 또 벙커 있어요.
그쵸?
네, 지금. 어,
빨가요?
아, 방향은 괜찮은데? 응.
네, 아, 처음 온 골프장답게 험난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 샤롯데 언니 예쁜 모자 쓰고 오셨어요. 어, 나이스 터치. 오! 나이스 보기? 나이스 보기!
파파이브 롱홀이고요. 아, 벙커도, 벙커가 어마어마한 골프장인데 요거를 제대로 공략을 하는 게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쪽보다는 왼쪽이 더 공략이 좋다고 하네요. 네, 너무너무 덥습니다. 낮에, 한낮에 땡볕. 약간 왼쪽 그리고 아유, 왜 드라이버가 제대로 안 맞았잖아. 아이고, 갔으니 다행. 너무 스윙을 빨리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차근차근히 하도록 해볼게요. 역시 경기도에 가까운 골프장답게 조금 페어웨이는 꽤 좁은 느낌. 네, 샷이 빨라서 아무래도 정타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차근차근. 아, 왜 이러니? <laughs> 네, 제가 힘이 빡 들어갔나 봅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차근차근. 샷. 아따, 힘 들어가가지고 세상에 똥샷, 삑사리샷 다 날리고 있습니다. 어머, 뒤로 흘렀어요. 어떡하면 좋아? 칠 번으로 쳐내야죠. 네, 잘 나갔는데 하고 나갑니다. 나갔는데 방향이 앞에 가봐야 알겠어요. 벙커가 <laughs> 이게 끈, 끊어가야지 따박따박 아이언으로 쳐야 될까봐요. 벙커가 너무 많아서. 야, 처음 온 골프장답게 뭐, 뭐 저기 뭐야, 카트길 옆에 뭐 이런 물 흐르는 데 옆에 이런 데만 딱딱 전제하고 있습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흐리는 그리, 그린에서 왜 오른쪽으로 보내는, 또 나는 멍청이 노래 불러야 되나요? <laughs> 세상에. 한 번을 파포고요. 핀 방향 우측 벙커 방향으로 가는, 벙커가 보기에 기본 대여섯 개씩은 있어. 아, 여기 벙커 많은 데로 아주 악명 높은 곳입니다. <laughs>
언니, 언니 나랑 맞춰 치려고 그런 거 아니야? 나랑 똑같은데? <laughs> 나 오른쪽에 저기 있잖아. 나무 옆에.
아, 벙커다. 아, 처음 온 데답게 벙커만 찾아가네. <laughs> 야, 진짜 나이스 벙커입니다. 홀마다 다 찾아 들어가고 있어요. 대박스. 벙커가 너무 많아서 피할 방법은 없나요? 방향도 모르겠습니다. 아, 네, 벙커에서 벙커로, 벙커에서 벙커로 난리도 아닙니다. 야, 이거, 저, 이거 정신 차리고 쳐야 되겠는데요? 모든 사람이 다 벙커에 가 있습니다. 아, 대박스. 삼십만 보고 파포고요. 저 멀리 깃발이 보이는데 앞에는 벙커가 아가리를 있는 힘껏 벌리고 있습니다.
샷! 잘 쳤어요.
아, 이제 겨우 하나 왔네.
응, 오잘고.
네. 아, 너무 어지러워요. 벙커 앞에까지 딱 공이 왔는데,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우, 쓰러지겠어요. 아, 열두 시는 너무 힘들다.
보면 되는데 바람 있어요.
어, 방향이 어디야?
왼쪽. 괜찮아요?
나이스 on.
어, 괜찮다.
골프장에서 이렇게 어지러워하질 않는데 너무너무 어지러워요 지금. 아, 참 벙커 안에 그 열기 엄청 나잖아요. 그 열기로 그냥 <laughs> 골프 치면서 어지러운 적 별로 없는데요. 지금 너무 어지러워요. 저 지-, 원투홀 다 nice on! 다 막 벙커에서 그 지열 엄청 맞았더니 어지러워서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아.
어, 좋다.
감사합니다. 파쓰리 앞바람이 많이 불고요. 백핀, 중핀인가 옆에 해저드가 있고 뭐 벙커가 양쪽으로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나마.
아, 벙커다. 아, 아, <laughs> 나 벙커 너무,
아, 더운데. 아, 셋 다 벙커. 삼십. 너무 크다. 저 너무 힘들어서 쓰러질 것 같아서 촬영 종료했어요. 얼굴 <laughs> 너무 빨갛죠. 정신을 못 차리고 어, 그 자리에 서서 쓰러질 것 같은 막 일사병 올 것 같은 느낌. 너무 더워요. 이건 낮에 <laughs> 인간의 할 일이 아니야. 동남아는 그래도 가면 차 세우는데 시원하게 그늘도 있고 시원한데 이거는 어머 너무 그늘이 하나도 없네. 못 찍어요, 못 찍어요. 이제 아우, 촬영 못합니다. 종료.
여기 짧았어.
와, 나이스다! 어디 했어? 나이스 버디. 어디 아니야, 우리? 어디 했어요?
파쓰리에서 죽다 살아가지고 버디했어요. 아, 이제 어지러워서 못 치겠다 싶은데 이 얼음팩을 가져와서 이거를 볼때기다 대고 치니까 조금 살 것 같네요. 아, 이거 진짜 있어야 돼. 이거 얼음팩을 맥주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볼때기다 대는 용으로 쓰니까 좋네요.
오른쪽
다음부터는 열 개씩 얼려와야 되겠어요.
마지막 홀 파포입니다. 여기 조금 어려운 홀이에요. 제가 여기는 세컨 지점에서 다시 영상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거는 넘기고도 많은, 많은데 오늘은 못 넘깁니다. 기운이라고는 일도 없네.
아!
자, 삼 일 운동 나가는 것 같죠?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한 손이라서 이렇게 모자를 탁 쓰는 거예요. 모자를 쓰면 이렇게, 그러면 땀이 이렇게 밑으로 줄줄 안 흘러내리고 괜찮아. 캐디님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동대문에서 사가지고 준비했어요. 저한테 모자나 양말 사시는 분들한테 원가로 그냥 제공해 드리려고요. 제가 오늘 썼고 좋은지 말씀드릴게요.